아까 저 개는 직장이 짧은가 봐. <laughs> 이게 똥이 길게 안 나오고 짧게 짧게 나오면 직장이 짧으면 별로 안, 안 이거, 이거 색깔이 좋긴 한데 여기 앉아 있어야겠네 앞으로. 이렇게 나무도 있고 이러는데 여기서 먹지 누가 뭐 저기 올라가서 먹고 싶겠어? 거기 피부과에서 하셨죠?
아니요. 구강외과에서 했어요. 이거 맨날 뭐 찍는 애들이 하니까 내가 그래서 아, 하지 말걸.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미용을 하시는 분한테 가서 했어야 되는데. 너 왜 청국장 먹어?
청국장 좋아해요.
냄새나게.
불닭볶음면에 콜라 부어서 먹은 적 있어요.
왜, 왜, 왜? 아 진짜 거미 있잖아. 거미 있잖아. 거미 있잖아. 거미 작아. 빨리 잡아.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감사합니다. 씨브이오 요원입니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야, 날씨 추운데? 춥지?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네. 뭐야?
All the wishes in the world I feel like
아, 날씨 좋다 그랬는데? 아, 근데 겨울, 겨울 날씨인데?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아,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이쁘다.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어, 추워. 너무 춥다. 어, 개 추운데? 어씨, 추운데? 저기서. 나 뒷모습. 어, 여기, 여기 비가
They all see.
좋았어.
아, 네, 말씀드리고요. 뱀줄튀김이라서 꺾이는 것만 주의해 주세요. 네. 꺾이더라고요.
아니, 알반지 싫어. 어, 엄지는 안 들어가?
어, 들어간다. 괜찮아. 아.
살짝 산티 나지, 근데. 네. 애들 맨날 나랑 다니면 쉿 이래. 아니야, 근데 우리 지금 벚꽃 찍으러 왔잖아.
아.
<laughs> 아, 아.
예쁘구만.
오히려 이쪽에다 병원을 차려도 나.
<laughs>
그 봄에 장난 아니네. 오, 사람 많은 것 봐.
음.
어, 여기 카페 잘 되겠다. 잘 될 수밖에 없네.
음, 음.
그렇지 않아?
음.
뭐야, 여기 카페 되게 이쁘네. 너무 이쁘다. 어. 세상, 세상에. 짜증나.
<laughs> 왜 짜증나?
또 진료 보러 가야 되잖아.
응.
봤던데 막, 막 들어가니까 볼 거 없었던 그.
음, 음, 음. 아,
야, 너랑 나랑 여기 왔었구나. 막 누구랑 왔지 하고 있었어.
<laughs>
에이.
아, 원장님. 그래서 거울을 향해서 영상을 찍어주세요.
내가?
응.
아,
이거 해주세요.
아, 어, 내가, 내가 안 보여.
신난 거, 신난
내가, 내가, 아, 이렇게 해야 돼. 왜 이렇게 나 얼, 얼굴 엄청 커 보이는데? <laughs> 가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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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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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어, 여기 너무 좋다.
거. 여기도 저번에 갔었잖아요.
맞아. 정말 살 게 없었지.
음.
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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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까 저 개는 직장이 짧은가 봐. <laughs> 이 똥이 길게 안 나오고 짧게 짧게 나오면 직장이 짧으면. <laughs> 여기 나무가 다 벚꽃이었으면 진짜 예뻤을 텐데. 이렇게 나무를 안 심어가지고 소나무만 오지게 심은 거야. <laughs> 그렇지 않아? 아니 진짜 소나무 왜 찍어? 왜, 왜 이렇게 소나무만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대?
키만 겁나 커가지고. <laughs>
저걸 저기까지 또 올라와가지고 저걸 다 잘라야 된다는 거죠? 전지 작업을? 그럼 또 돈을 <laughs> 인력 이거는 아, 아 우리 위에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있긴 하네. 어? 저거 안 부셔지겠지? <laughs>
바람 좀 살살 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살짝 불안하다. 그죠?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벚꽃 보셨어요?
너무 추워. 어.
예쁘죠?
어, 이쁜데 너무 추워. 그 앞에 카페 잘 되겠더라. 어, 이 주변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안 찍어도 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않나?
<laughs> 오오티디.
또 앞에 생겨가지고 노티드 맞나?
응, 응.
그거 생긴 것 같던데.
음.
안 찍어도 되잖아.
아, <laughs>
우리 저기 구경 가볼까?
네? 우와.
응? 별로야. 찍고 있어?
이거 해주세요. 톰보이.
여기서 더 이상 말라.
<laughs> 아, 톰보이 해주세요. <laughs> 톰보이.
너무 좋았어. 별로 안, 안 예뻐. 이거, 이거 색깔이 좋긴 한데 그 질이 안 좋아. 그런 걸 요구하지 마. 위에 봤어, 순범아?
네.
어때?
그냥 아직 이거 바닥에 깔아놓고 그 기둥 세울 거 바닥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바닥에 못 깔아놨어? 어, 봐. 거.
난장판이던데 지금.
어?
난장판이에요.
나 핸드폰이 핸드폰 여기 없지? 뒤질래? 네, 여기 없으세요. 어이없어. 너무 가까이서 안, 찍, 안 찍는 게 낫지 않냐? 어차피 멀리서 찍는 거 다 그거 해도 되잖아. 아, 여기 너무, 너무 더운데? 야, 이거 위에 못 앉겠다. 저거 설치해도 더워서. 나 옷 갈아입을 거야. 아, 레이저 하러 가야 돼.
무슨 레이저 하러 가세요?
색소 없애는 레이저. 겉에 주근깨 없애는 거?
주근깨?
어. 진짜 좋다. 벌써 개미가.
안 찍혔어.
야, 진짜 대단하다 정말.
<laughs> 점프부터, 저 점프부터 안 찍혔어요.
어? 진짜 죽고 싶니?
한 번, 한 번 더 해줘.
아니 진짜 근데 이진아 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내가 궁금해서 그래.
저 분명히 버튼.
왜 맨날 길 가는 이런 바닥은 찍으면서 정작 찍어야 될 때 이거 왜 안 눌러? 진짜 궁금하네 진짜. 왜 그러는 걸까?
죄송해요.
알 수가 없네. 아 좋다. 여기 앉아 있어야겠네 앞으로. 이렇게 나무도 있고 이러는데 여기서 먹지 누가 뭐 저기 올라가서 먹고 싶겠어? 이 땡볕이 내려쬐는데. 어, 정말. 이것도 참 아이러니야 정말. 뛸까?
<laughs>
어, 아까 나 그럼 저기서도 안 찍은 거야? 레이저실에서도? 진짜?
거기서부터 안 찍혔어요.
뭐 했어? 존나 신기하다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뭐 그러기도 쉽지 않지 않냐 이거나? 그럼 나 여기서 얘기할 때도 다 끄고 있었네? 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나 너한테 진짜 엄지척이다 정말.
저도 이런 제가 싫어요.
아까 레이저실 가는 거 찍었어?
네, 그건 찍혔어요.
정말 신기한 거야 진짜. 내 카메라를 들고 나보고 뛰어보래. 뛰었어. 안 찍었어. 계속 찍고 있었는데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하나도 안 찍어.
실수로요?
얘 원래 이러잖아. 어, 안 찍혔어. 그래서 내가 나는 공원에서만 안 찍힌 줄 알았어. 근데 내가 점프한 것도 안 찍, 안 찍혔대. 그럼 내가 레이저실에 안 찍혔대. 화도 안 나. <laughs> 이런 거 다 살려라. <laughs>
지금 어디에 가세요?
진료도.
고객님 주사대 올라가세요.
백사펜이 준비.
백사하고 펜이랑 준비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여기 거기 다음번에 한번 볼게요. 가서. 어, 지금 괜히 건드렸다가 또 이렇게 될 것 같아서 거기 못 건드리겠더라고요. 수고하세요.
계산 네, 빠르시고 그럼 똑같이 열 시 반으로 해드릴게요. 네, 예약 다 드렸습니다. 조금만 더 주세요. 이거 육십사에서 위로 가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Swear your love is ecstasy.
이거 좀 아, 제가 먹는 약은 아니니까.
Get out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음, 금방 좋아질 거예요.
Your touch is my remedy.
한 삼 일 안에 좋아지실 거예요.
Lose all of my sanity.
들어가세요. 네.
I love the sound when you tell me
나 무릎 나가 안 나가?
나가. <laughs> 지금 한 번 왔다 갔다 했을 뿐인데 힘들어.
하루 종일 나 이러고 있어. 살이 빠져 안 빠져?
땀나 지금.
살이 찔려야 찔 수가 없겠쥬.
way you got me feeling makes me come undone. Baby, you make it look easy. At the top, but you come meet me. Ah, rise and shining like the sun. You're the coffee in my cup. Couldn't ever get enough.
응? 해볼게요. <laughs> 어떤 거 원하는지 알겠어요. 라인 이렇게 되는 거 안 좋아하고 그냥 딱 떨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알겠어요. 뒤로 넘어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여기가 차이가 안 나서 좋겠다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망했으니까.
인조에서 필러를 맞으셨어.
네, 들었어요. 슬퍼요. 어떤 한 레지던트는 막 거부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거기 피부과에서 하셨죠?
아니요. 구강외과에서 해서 이거 맨날 이 찍는 애들이 하니까 내가 그래서 아, 하지 말걸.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미용을 하시는 분한테 가서 했어야 되는데.
저는 다 시켜주라.
아, 그래서
아, 구강외과가 어떻게 하래. 이 찍는 애들인데.
그네.
아, 세상에.
네, 이렇게 하실게요.
살짝 아. 아.
아니 입술 라인에다 필러를 놨어. 나 진짜 보는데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원래 라인에다가 하는 게 아니면 어디다가 하는 거예요?
거울.
어, 우리 바꿔보실래요?
음.
저 한번 시술하는 거 보실래요, 그냥?
네, 어, 저 너무 좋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시술하냐면 다른 이건 선생님마다 달라요? 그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라인에다가 놨잖아요. 쏘면서 나왔잖아요.
아,
음, 입술에다 한 게 아니라 라인에다 놨, 놔가지고 그 다음에 그때 그분들이 어떻게 했냐면 거울 보실래요?
네.
여기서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다가 라인을 쏘면서 나왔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여기다가 맞으신 거 입술에다 맞으신 게 아니라 네.
음.
유튜브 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채널, 채널 이름 뭐예요?
아, 저는 닥터 고영 파크예요.
음, 이따가 구독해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저 유튜브, 아, 저, 제가 유튜브 보고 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셨어요? 전 제가 유튜브 보고 오신 줄 알았어요.
아니요. 어, 진짜 하세요?
네.
아니요. 저희 아빠도 제가 아빠가 알아서 찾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그냥 네이버에 때려서 온 게 여기에요.
<laughs> 아, 그러세요?
네이버로 왔어요, 네이버. 네, 저희 네.
아, 저는 유튜브 보고 오신 줄 알았어요.
어, 그렇구나.
네.
우와.
오케이, 오케이. 거울 보실래요? 딱 이 정도만 할게요.
음.
여기도 이런 느낌으로만 할게요. 지금 자연스럽죠?
음.
맞을 거예요.
음. 유튜브 어떤 컨텐츠 하세요?
막 이것저것 해요.
채널이 뭐예요?
브이로그도 하고 막.
우와, 신기해.
뭐.
<laughs> 저는 이제
네? 츄발라 쓰면 돼요.
츄발라?
네.
오, 와우, 와우.
어, 저 할게요. 오케이.
와우. Can you hear my vlog?
<laughs> 입술 좀 볼게요.
네.
그래서 나는 그 붓기도 빠지면은 서운할 수 있어요. 더 할 걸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예뻐.
그러면은 올 수 있으면.
두께가 있는 게 훨씬 예뻐요.
그때는 이렇게 안 부었어요. 보여드렸죠, 제가?
응, 그때는 위에가 붓.
그때는 아, 진짜 말을 어떻게 해야지. 아, 정말 아, 그랬어요.
보면은 이거 봐.
음.
입술 살이 봐.
음.
그래서 고객님이 입술이 입술 위에가 다 부어서 오셨어요.
어.
그치?
한 명은 제가 이런 거 인플루언서 이런 거 하니까 전 잘한다는 애들이 간 거예요.
네. 네. 근데 왜 이거 주비덤 뭐예요? 볼멜라 아니죠?
그거일걸요?
이거 왜 보라색이야? 우리 거 무슨 색이야?
핑크색, 음.
핑크색 무슨 색이야? 잠깐만.
진짜 이렇게 되구나.
이거 봐! 고객님!
응?
말이 안 되는 걸 넣었어, 필러로. 이거 볼리프트로 넣었어.
뭘, 이게 뭔 차이예요?
얘가 훨씬 두껍고 입술 하려면 저게 입자가 제일 고와요.
음.
얘는 이마나 볼 필러 하는 애예요.
맞아, 맞아. 하고 나서 입술이 이렇게 찡찡 보니까 환장하겠는 거예요.
이랬, 아니 이렇게 오셨어. 그때 오셨어.
아, 그래서 인중이 짧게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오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괜찮아요. 입술 이쁠 거예요. 어.
이미 모양, 이미 시작이 좋아요.
어, 괜찮아요.
이런 모양 원했던 거였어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올리셨어요? 뭐 무슨 무슨 채널 하세요? 뭐 어떤 가정하세요?
아, 저는, 저는 이제 뉴욕 브이로그를 하고.
아, 좋겠다, 씨. 나도 그런 거 하고 싶다. 나, 나 독일 브이로그 하고 싶다. 저 잠시만요. 저 핸드폰 가지고 올게요.
아, 저는, 저는 인스타를 시작한 거라 별로 없어요.
음.
감사합니다. 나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영어로 해야 돼.
네. 갑자기?
괜찮을까요? 아, 한국말 할까요?
아니, 괜찮아요.
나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마스크 쓰세요. 그러세요. 이미 이쁘세요. 네. It's such a difference by this lovely, lovely doctor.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laughs> 자동으로 소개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어, 저 지금 I feel like a new woman right now. I'm so happy.
맛있게 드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 빵 먹을 거야. 빵 사러 갈까? 짠, 날이 너무 좋아. 나도 이거 찍어봐야지. 아, 아 진짜 뿌염 시급하다. 인생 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인생 길 것 같죠?
빨리 죽는다 이거야.
아니, 아, 안 생, 안 생긴, 안 생길 것 같죠?
<laughs> 인생 짧다 이거지.
생겨, 인생이 아니었어요.
어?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아, 조심. 어, 주문
네, 도와드릴게요.
파파바게트 하나랑요.
도와드릴까요?
네, 바게트 샌드위치 하나랑 명란 치즈 치아바타 하나랑.
네.
아, 엄청 엄청 되게 잘 찍는다.
음. 음.
부럽다. 나 왜 이렇게 거지 같냐? 이게 뭐야?
이거 그 핸드폰 그립톡.
아, 왜 난 저거 인생 길 것, 인생 길 것 같더라고 봤어. 나 지금 부정적이야. 우리 부정적 브이로그 찍을까?
<laughs>
그런 거 있잖아. 그 부정 비판 브이로그 그냥 그거 괜찮다.
비판, 비판하기.
나 솔직히 아까 저 그립톡도 이거 누가 사? 이러, 이러고 싶었는데 아, 할걸.
됐다? 카메라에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응?
이렇게. 이거 화면.
음, 이거야? 이걸 원하는 거야?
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 거가.
오늘 식사 안 하세요?
응.
잠봉베르예요?
아니? 더워서 밥 먹기 싫어.
아, 더워서.
너 왜 청국장 먹어?
청국장 좋아해요.
냄새나게.
저번에도 청국장 드시고 혼나지 않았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창문 열어놓고 저거 뿌리면 냄새 금방 빠져요.
나 원래 청국장 되게 자, 좋아했었거든? 근데 한국 딱 들어오고 나서 못 먹더라, 내가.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발냄새 난다.
음, 냄새가 좀 심해요.
아니, 그,
음.
립을 하나 더 발라.
맛있어요?
네.
아,
음, 그 색깔 두 가지 있어요.
청국장 먹으니까.
왜요?
음.
빵에 이거 한번 찍어 드실래요?
아 싫어. 미쳤나봐.
내가 봤을 때는 순밤쌤도 이상해.
원래 이상했어.
아, 아, 아.
진짜 빵에 청국장 대박이다.
진짜 상상도 못했어.
근데 그렇게 먹을 것 같아, 진짜. 진짜 마카롱 막 찍어 먹고 이러는 거야.
아, 너무.
불닭볶음면에 콜라 부어서 먹은 적 있어요.
어때요?
아, 진짜요?
그거? 맛있어요?
굳이 왜요?
군대에서 다 같이 먹는데 저는 매워서 못 먹어서, 근데 먹고는 싶으니까.
그 남들 못 먹게 하려고?
아니요, 제 거에 덜어서. 근데 그렇게 먹으면 좀 덜 맵고 더 달아서 맛있던데요.
아니, 그냥 차라리 그,
면이 안 사가?
네, 근데 살짝 자작하게 붓는 거라서 딸기우유도 부어봤는데 그거는 좀 별로였어요.
미쳤나봐.
음, 싱거워. 괜찮은 것 같아.
케첩 뿌려 먹으면 맛있는데.
맛있겠다.
살짝 여기 있어.
오,
있어요?
케첩도 있네?
진짜네?
우와.
어.
센스 있다.
다 뿌려요?
와우, 네. 보통은 여기 뿌리지 않아요?
<laughs> 아니, 이미 부어놓고서는 다 부어, 부으냐고 왜 묻는 거야?
나는 여기다 뿌리는지도 몰랐어.
아, 이게
쌤, 어차피 부은 김에.
예쁘게 안 짜지네.
점심 커피. 아이고, 세금이 또 나왔어요. 지겹다, 지겨워. 부가가치세 얼마 전에 낸 거 같은데 이거 또 왜, 왜 나온, 뭐야 이거. 예정 고지에 대한 부가가치. 세금을 맨날 내기는 하는데 도대체 너무 많이 걷긴 해. 인간적으로 이거 좀 너무 많은 것 같아. 응? 지겨워 좀. 뭐야 이거.
아니, 뭐 하세요?
아, 존나 짜증나. 아니 진짜 공동인증서 이거를, 아 이거 또 다운받으래. 지겨워 죽겠어 진짜.
요새는 그거 없어지지 않았나?
해야 돼.
해야 돼요?
아, 세금 내야 돼. 졸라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이거 하나하나 다 써야 돼. 아.
오랜만에 틀어. 뭐야?
오랜만에 해볼까잉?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 이거 안 꽂혀있네. 왜, 왜, 왜? 왜? 거미 있잖아. 거미 있잖아. 거미 있잖아. 거미 작아. 빨리 잡아.
아, 아, 저 정도는 실검이네.
아, 그냥 살리지 죽이냐.
어, 죽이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잡으라고.
<laughs> 이거 잡으면 터져, 잡으면 터질 것 같아요.
다시 오프. 아, 정신 차려. 참 이거 하나 틀기도 힘들다 정말.